안녕하세요. 근데 잠깐만 채팅창이 왜안 보이지? 여자냐고요? 헐 오늘 천만 상당히 훈제한다는 거 진짜예요? 현우님 현우님 잘 들린다고 만원 감사합니다. 아 근데 좀 떨리네. 좀 떨려가지고 목소리가 잘안 나오거든요. 이거 채팅창 설정만 잠깐 해볼게요. 인트로 부금 틀어주세요. 인트로 부금 틀어드릴까요? 아 제가 처음이라 뭐막안돼 있어요 설정이. <laughs> 들려요 이거? <laughs> 아 매니저 뽑습니다 오늘 하루 1일 매니저 뽑습니다 아이고 그 메모장 어떻게 아 죄송해요 제가 초보라서 자 채팅창 관리 매니저 뭐지 자 조건 좀 키워드려야 되나? 잘 보여요 여러분 클린한 채팅 여러분 이제 다잘 보이니까 클린한 채팅 부탁드릴 거요 태권도 2단 주부 9단 고추 단단 지원합니다 채팅창 관리 매니저 자 여러분 자시로 오세요 자시로 야, 매니저 뽑습니다 패리온 자시 어디 있지 대면만 하고요 면접은 나만 영상 기다릴 때만 구독하고 영상 올라오면 구취함너 뒤질 여기가 좋겠구만 아그 어? 다른 분들은 어떻게 조건 근데 어떻게 주지 권한을 어아 근데 이게 아 근데 이게 받고 싶은데 그 이제 돈으로 저기 하면 좀 그렇고 뭔가 이렇게 좀 포장이 좀 돼야 되는데 좀뭐 사과박스 라든가 이렇게 해야 좀 그림이 나오는데 네 보는 눈도 많고 슬라임의 방울 사신다고 목소리 tts가 아니었네요 아 그럼요. 자, 여기 자. 집중. 나무 오빠 팬이에요. 인사 한 번만 해 주세요. 둥이 님, 반갑습니다. 여자예요? 형님, 조건 여자 뭡니까? 아, 오케이. 여자. 여자. 남자. 필. 남둥이 님, 오천원 감사합니다. 뭐야, 목소리가 다른 애 TTS였나요? 아, 제가 평소 톤은 이렇고 유튜브로 녹음할 때는 약간 일부러 좋은 척 하려고 하죠 페이지 육성은 때려치우셨나요? 아니요 저 어제 나이트 아예 엊그제 나이트 찍었습니다 자줄 서주세요 뭐야 1등, 1등 누구죠? 아 레이디 퍼스트 좋은데요? 안녕하세요 경력 같은 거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지원하시는 걸까요? 매니저 관련 경력 있으신지 담무 형님 남자가 지원하면 려 후원 2천만 원인가요? 아, 여기 질서 담당 없나? 가드. <laughs> 아니 잠깐. 좀 빡세게 생기셨는데. 실례지만 조금 관상이 어? 아, 아. <laughs> 음, 음. 그 옛날에 그 뭐야? 소지섭 여, 여자친구 그 뭐지? 그 룩인데요. 제가 그냥 바뀌는 좀 그렇고. 알팝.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탈락이세요? <웃음> 죄송합니다 <웃음> 아 편하게 계세요 네, 이 사람 지금 매니저 뽑을 생각이 없음 <laughs> 어떻게 알았지? 면접 보내 놓고 여자랑 대화하려고 뭐 하는 거네 어쩌라고 안녕하세요 어? 발벼시야 미니홈페이지에 데리고 왔습니다 데뷔 지원하려면은 오르비스를 가야 되니까 치즈직으로는 안켜시나요저 여자입니다. 치즈직도 오늘 같이 켜보려고 했는데 그 치즈직 동시에 키는 법딱 검색해서 들어갔는데 무슨 뭐 백과사전 읽는 줄 알았어요. 안 그래도 이거 방송 준비하는데 되게 고난이 있어 가지고 아좀 피로도가 높아서 오늘은 패스 했고요. 따모님 안녕하세요. 정훈아 반가워 한번만 해 주세요. 제가 생방송 언제 켜는지 물어봤잖아요. 정훈아 반갑다. 정훈이 형. 자 여러분 나이트가 되었습니다. 감기 걸렸어요? 완전 감기는 아니고 살짝 감기? 따모님 안녕하세요 저는 여자도 아닌데 귀탈 때마다 답변해주셔서 감사해요 따모님 제로투 쳐주세요 제로투 쳐드릴까요? 따모님 98년생 음향이라고 선콜 키우는 친구 있는데 님내 친구임? <laughs> 너 본명 뭔데? 지금은 솔로입니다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라고 할수 있죠 같이 데뷔존 하려면 여자여야 하죠 용감하게 크발 잡으실 거죠. 전사는 예로부터 강한 상대에게 쫄아서 도망치지 않은데 말이지요. 아한맞짱 뜰까 크발이랑 길 데비 좀 어떻게 가야 되지? 여기 데비 없나요? 아 죽는 소리 뭐야? 이거 진짜 사람 같은데? 코 수술했는데 엄청 자연스럽네요. 그렇죠. 수술했... 수술했는데 자연산입니다. 도라지 죽는 소리 성대모서 부탁드려요 아아 뭐야 잠깐만 나팻 빼놨네 아왜말안 해줘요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군은 뭘까요? 따무거지 얼굴? 너 뒤질래? 초딩 같아 근데 제가 실제로 초딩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저는 처음이지만 버스 한번 타보겠습니다 호우하는 거 거렁뱅이님 목소리인가요? 네제 목소리입니다 난동구님 여자예요? 물어볼게요 난동구님 여자라는데요? 아저 여러분 저 잠시만요. 잡아 주세요. 제가 그 커피 좀 마실게요. 아 목이 너무 잠겨 가지고. 아. 아. 근데 얘네가 생각보다 강하네. 내가 약한 건가? 자, 여러분. 속도 좀 올립시다. 허리좀 피고. 야, 거의 야. 노는 사람 누구야? 잡담하지 않습니다. 오른쪽 포탈로 이동하라고 합니다. 난동구 님 말만 믿으면 돼요. 저분은 신이야. 뒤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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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분발합시다. 아유 범인 누구야? 난가? 경치를아 <laughs> 잠깐만. 아70 이상이 껴있으면 경치가깔게요 야, 야 유춘식 입방실 나가라. 가세요라. 유춘식 입방실 휘뚜루맞두루 그 파티에 불순물이 있네. 70 이상이면 님도 포함하니? 어쩌라고. 저는 파장이거든요. 파장님 제일 밀려요. 즐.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방금 화장실에서 따모님 뵙고 왔는데 차원은 닮았네요. 방금 브라운 코트가 님이었구나. 근데 요즘 고자 본인이 황제철리니 해서 그런 직견 영상들 보다가 따모 같은 거지 영상 보면 짐심, 힐링, 오짐. 감사합니다 제가 거지여서 황제자로 못하는 거긴 한데 따모님 몇 살이에요? 저... 저 스무 살입니다 스무 살 20살 무슨 띠인지는 아시나요? 뭐 그런 게 중요한가요? 그 일본의 이제 트랜스 젠더 아니고 이제 뭐 서른 몇살 남성이 이제 뭐 자기는 스무 살이라고 <laughs> 저는 트랜스 에이저입니다 저 스무 살입니다 자 혹시 맨 위에서 심판 보실 분? 심판 뽑는 빵 심판 뽑는 빵 먼저 할게요 1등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아야 아, 저기 부정 출발 스탑 스탑 잠시만요 커피 한잔 마시고 시작할게요 1등은 50만원 받고 심판하기 아 심판 뽑는 빵을 위한 심판은 누가 보냐고요 말풍선 사라지면 시작입니다 말풍선 사라지면 시작이요 말풍선 사라지면 시작입니다 말풍선 사라지면 시작이요 부정 출발 더 따따따따 1등 못 하면 뒤진다고요? 본판 시작합니다. 부정 출발하면 탈락이에요. 야야 야. 야, 야. 거기 발가락 넘은 사람. 발가락 빼. 저보다 늦으면 상금없습니다 말풍선 사라지면 시작이에요. 이그 새끼야. 따따따따 아. <laughs> 넘볼 수가 없는데. 벌써 1등 나오신 것 같은데? 이게 어렵나? 따따따 3등 안 나왔죠? 내가 3등이라도 해서 으아자해요 고생하셨습니다. 1시 100천만 10만 따고 1등 시 10만 야코코선 넘었다. 엔터 두번 누르고 알트 F4 누르면 메소 복사됩니다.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고생했습니다. 회식하죠. 그렇지. 기 이제 남성분들, 남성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자, 남자들 고생했어요. 형, 특급 배송 확인해 봐. 아니, 아, 엘리베이터 무너져요. 정원 초과라고. 야, 몸무게 80 넘는 사람 가라. 남자 내려라. 땀내나니까 남자 내려라 자, 비숍님 구해왔고요 143렛 혹시 파티 여자 우대 있나요? 그럼요 바로 지금 있는 분들 머리채 끄집어내가 어? 아 오셨다 이 돈까스 망치 너무 느려 말 그만하세요 쟨밀려요너 어디 사냐? 심줄때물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왜 3차 스킬을 안 쓰냐고요? <laughs> 다 사정이 있습니다 뭘? 까불지 말라는데. 파워 스트라이크는 1차 스킬 아닌가요? 스킬이 없나 페이지가. 더 <laughs> <저거> 뭐야? <laughs> 아니, 이런 이상한 거를 왜 만드는 거야, 사람들? 나이트는 살께 별로예요. 솔직히 크루세이더보다는 조금 딜이 딸리는 느낌이긴 해요. 제가 어제 해이해 봤는데 유튜브 하는 거 여자 친구가 뭐라 안 해요? 아, 지금 한 30명 정도 있는데 그중한 2명 정도가 뭐라고 합니다 혹시 부스터 쓰신 거 맞나요? 맞는데요 왜요? <laughs> 왜요? 생방 켜놓고 잔다고요? 이따가 메탈 음악 틀어야겠다 템 세팅 보여드릴 수, 보여주실 수 있나요? 보라색 자투고요 10% 3작 명정 3상에 10% 3작 공구 노모 떡작 체밀일 이속 12 알센 보라색 호프만 그리고 이속팔팻 제가 따무님 채널 남자친구한테 영업했어요 잘했죠 여자세요아 아니 받아도 되나? 이거 천만 원은 와 잠만 이 천만 원 꿈나무한테 훈제하라고 사실 제가 가장 꿈나무거든요 페이지 꿈나무 저에게 훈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아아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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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긴장해서 그런가? 요강 준비하요 근데 진짜 초딩들이 이렇게 시사로 자주 간다고요? 방금 시냇물 소리 뭐냐고요? 아이 뭔 시냇물이에요. 저는 <laughs> 폭포지 폭포. 따모님 화장실 갈때 마이크 안 껐어요. <laughs> MBTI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저거 ISTP입니다. 오디오 존나 비네. 아 죄송해요 지금 몇 시간 했지? 한4 시간 반 했는데 집중력이 떨어졌나? 2일 일. 아 아말 걸지 말라고... 이게 어렵나? 크크~ <laughs> 그니까... 이게 어렵나? 주량 어떻게 되세요? 저두 병... 전사가 주량 두병 말이 되나 캐삭해라... <laughs> 뭐 술빼 뜰래... 화이팅 한번 외쳐갈까요? 아, 문이나 열으라고... <laughs> 아까 유튜브로 몇안 되는 여자 팬이라고 했었던 디코 돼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아아 <laughs> 아, 아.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제발. 아아 아. 뭐잘 아, 아. 어, 들려요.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퐁이에요. <laughs> 잠시만요. 어, 혹시 이상형이 저요. 저 따무거지님이요. 아 저요. 제 어디가 좋으신데요? 키도 180이라고 하셨대요 <laughs> 신발 벗으면 170빨인데요 괜찮나요? 아, 괜찮아요 네표야 <laughs> 남자들 표 혹시 선코를 키우신 키우는 남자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상형이에요 이상형이라고요? 해피님 <laughs> 이제 그 저와의 무료 통화는 여기까지고요 아 같이 들어갈까요? 오면 뒤진다 <laughs> <laughs> 걱정 마세요 잠시 비로. 위험하니까 루파 20분 넘게 하는 거 처음 봤어요 아 죄송해요 제가 <laughs> 갑자기 즐거운걸? 오늘 혼텔 가겠는데? 맨 위에 공주님이라고요? 아 높은 데 올라가지 말라니까 조심해 새벽인데 대충 맞다 해주지 눈치 없네 맨더슨 그니까 옛날에 유니클로에서 되게 오래 일했거든요 근데 그 피팅룸을 자주 봤는데 이제 막 오래 서서 일하면은 진짜 힘들잖아요. 막몇번 입어보세요. 몇번 방으로 가시면 되세요. 막 계속 그렇게 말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MBC처럼 말하는 게. 그래서 그냥 거의 그냥 피팅룸 자유 입장. 이 병장 앤더슨도 조금 유도리 있게 우리 좀 보내줘야 되지 않나. 제가 피팅룸 볼 때는 그냥 거의 무인 피팅룸이었어요. 그냥 천천히 오세요. 위험해요. 그 붙이는 거개 때리고 싶네요. 조심해요. 그 시냇물 소리 뭐냐고요? 저는 시냇물 정도가 아니라니까요. 저는 기물 파손입니다. 기물 파손. 못생겼다 뒤질래 영상 잘 보고 있다 팬이에요. 방송 켜라 십세야네 얼굴 먼저 이모 팬이에뭐 임케이저 10년 섹시. 잘 보고 있다 병신 거짓의 읽기 영상 세개 올려라 어머려나 유튜브 캐노쟁 시벌려나 사귀자 넌 길가다 맞주중사가 뭔데 세야